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프렌즈로 영어 shadowing을 하면서 복습하는 개념으로 해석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설명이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틀리게 설명드린 부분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서 알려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영상은 굉장히 짧은 장면을 해석을 해볼 거예요. 레이첼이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는 장면입니다. 우선 레이첼이 이렇게 말을 해요. Come on you guys, tell me all the dirt 라고 하죠. Tell me all the dirt로 끊어볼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tell이 동사로 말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tell me가 되면 나에게 말을 해봐가 되겠죠. 근데 어떤 걸 말을 하냐면 all the dirt예요. All은 모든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dirt를 사전에 찾아보면 우선 먼지라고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먼지보다는 어떤 부정적인 정보나 소식이라는 뜻이 조금 더 적절할 것 같아요. 사전에 찾아보면 부정적인 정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친구들끼리 말을 하는 거니까 진짜 표면적으로 보이는 부정적인 이라는 뉘앙스보다는 그냥 너네한테 있었던 일을 다 말해봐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Tell me all the dirt. 있었던 일을 좀 다 말해봐 라고 하니까 다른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The biggest news is still you dumping Barry at the altar 이라고 하는데 이걸 끊어보면 The biggest news is still you dumping Barry at the altar 이렇게 끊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어 자리에 있는 the biggest news부터 한번 볼게요. 이 news는 소식이잖아요. 근데 앞에 the biggest라는 친구가 붙었어요. 이거를 해석을 하면 가장 큰이라는 의미가 되는데 왜 그렇게 되냐면 우리가 최상급이라는 개념을 앞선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최상급은 가장 어떠어떠한 이런 뜻인데 형용사에 est가 붙은 모습이에요. 근데 여길 보면 big이라고 큰이라는 형용사에 지금 est가 붙어있죠. 여기 g가 한 번 더 써져 있는 건 형용사마다 모양을 만들어주는 규칙이 있는데 big 같은 경우는 뒤에 g를 한 번 더 써주는 게 이 규칙이에요. 어쨌든 biggest라고 하면 가장 큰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여기에 문법적인 게 하나가 더 붙는데 이렇게 최상급으로 보여줄 때 앞에 항상 the라는 게 와요. 그러니까 the biggest news가 되는 거겠죠. 가장 큰 소식은 is, 여기서 is는 비동사죠. 어떤 거냐면 어떠어떠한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Still, 여전히 이런 뜻이죠.
여전히 you, 너가 dumping이죠. dump라고 하면 어떤 것을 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dumping이니까 너가 버린 것을 의미한다 뭐 이런 게 되겠죠. Berry가 나왔어요. 이 berry는 뭐냐면 지금 dumping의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너가 버렸어, berry를. 이렇게 되는 거죠. 목적어로 차인 대상이 되는 거예요. You dumping berry. 그러니까 너가 berry를 찬 거죠. At the altar이에요. 여기 at은 어디 어디에서라는 뜻이 있는 거고 altar은 단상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식 할 때 단상에 신랑 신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식에서 너가 berry를 찬 게 가장 큰 뉴스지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고 다른 친구가 alright, 좋아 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또 말을 해요. Let's talk reality for a second 이라고 하죠. Let's talk reality for a second 이렇게 끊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이 let's라고 하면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 같이 어떤 것을 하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talk이죠. talk은 이야기하다 라는 뜻이니까 우리 같이 이야기를 해보자 인 거고, 무엇을 이야기를 해보냐면 reality예요. reality는 현실인 거죠. 우리 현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자. For a second. For a second은 잠깐 동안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현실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레이첼이 이렇게 말을 해요. Okay 라고 대답을 하니까 친구가 When are you coming home? 이라고 물어봐요. When are you coming home? 으로 끊어볼 수 있겠죠? 우선은 이게 의문문이니까 주어랑 동사가 자리가 바뀌어서 나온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when은 언제라는 의미잖아요. 언제, you, 너가, coming. Coming은 오다라는 뜻이에요. 너가 언제 올 거야? Home, 집으로 라는 뜻이죠. 언제 집으로 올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첼이 What guys, I'm not 이라고 하죠. 뭐라고? 얘들아, I'm not, 나는 안 갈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가 Come on, this is us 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은 이런 뜻이잖아요. 이것은 우리야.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는 원래 레이첼이 현재 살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지금 뭐 결혼도 하고 임신도 하고 쇼핑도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레이첼이 I'm not, 나는 아니야 라고 말을 하면서 This is what I'm doing now. I've got this job 이라고 하죠. This is what I'm doing now 라고 크게 끊어볼 수 있을 거고요. This가 이것이란 뜻이잖아요. Is 무엇 무엇이다. 근데 어떤 것이냐면 지금 what I'm doing now라고 해요. 근데 우리 what이라는 게 나왔는데 뒤에 지금 물음표가 없죠? 그럴 때는 이 what을 무엇이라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떠어떠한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I am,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I, 내가 am doing, 하고 있는 것이야. 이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I've got this job 이라고 하는데 I가 주어고 요렇게 줄임말이 있죠. 이것은 have겠죠. 그리고 got this job이에요. 나는 지금 가지고 있다. This job. 이 직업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니까 옆에 있던 친구가 waitressing 이라고 해요. 웨이터인 거죠? 그래서 레이첼이 또 이렇게 말해요. I'm not just waitressing 이라고 하는데 I'm not just waitressing 이라고 끊어볼 수 있겠죠? 나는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가 아니냐면 just 그냥 단지 waitressing 나는 그저 그런 웨이트리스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I mean, 내 말은 I write the specials on the specials board 라고 하는데 I, 나는 write, write는 쓰다 라는 뜻이죠. The specials예요. 그냥 우리가 special이라고 하면 특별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여기 지금 s가 붙었죠? 그러면 명사로 바뀌면서 특별 메뉴, 특별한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명사로 바뀌게 돼요. 그러고 on the specials menu죠. On은 어떠어떠한 것 위를 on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책상이 있는데 이 위에 어떤 것이 놓여 있으면 이렇게 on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어떠어떠한 것 위에라는 뜻이고 the specials board예요. 특별 메뉴 게시판, 메뉴판을 의미하겠죠. 나는 특별 메뉴 게시판에 특별한 메뉴를 써. 그리고 I take the dead flowers out of the vase 라고 해요. I take, 여기서 take는 뭐 가져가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dead flowers니까 죽은 꽃을 나는 가져가 out of the vase라고 해요. Out of는 어떠어떠한 밖으로, 뭐 외적으로 이런 뜻이 있는데 지금 vase가 나왔잖아요. 이게 미국식 발음으로는 vase인데 영국식으로 읽으면 vase예요. 근데 미드를 보다 보면 vase라고 읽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꽃병에서 꽃병 밖으로 죽은 꽃들을 나는 가져가. And sometimes 라고 하면서 Artel lets me put the little chocolate blobs on the cookies 라고 하죠. 이건 여기서 sometimes는 때때로라는 뜻이고 대문자가 나왔으니까 사람 이름인 거예요. 이 사람이 let me put the little chocolate blobs 라고 하죠. Lets me라고 하는 건데 이게 lets가 어떤 동사냐면 어떠어떠한 것을 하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말한 주어가 나에게 하게 하는 거죠. 나한테 시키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시키냐면 put이에요. Put은 여기서 놓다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The little chocolate blobs예요. 이게 그냥 blobby만 찾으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방울방울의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또 es가 붙었으니까 뭐 초콜릿 방울 같은 것들, 다시 말해서 초콜릿 토핑이 되겠죠? 작은 초콜릿 토핑을 놓는 것을 시켜 on the cookies, 쿠키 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또 on이 나왔는데 만약에 쿠키가 이렇게 있으면 초콜릿 토핑이 쿠키 위에 이렇게 놓이잖아요. 그러니까 on이라는 전치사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해요. Well, your mom didn't tell us about the blobbies 라고 해요. 너의 엄마는 didn't tell, 말하지 않았어. Us, 우리에게, ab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the blobbies, 초콜릿 토핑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너의 엄마가 주어가 될 거고요. 지금 didn't가 나왔어요. Did라고 하면 그냥 어떠어떤 것을 했었다라는 뜻인데 did not이 되었죠. 그러면 어떠어떠한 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과거 부정이 되는 거예요. Tell은 말하다잖아요. Us, 우리에게, ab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the blobbies라고 하는데 앞에 말한 이 초콜릿 blobbies를 똑같이 말을 하는 거겠죠? 초콜릿 토핑에 대해서 너의 어머니는 말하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과의 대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